독도는 한국 땅이에요.
맞아요! 한국 땅이에요.
이번엔 웃기지 마세요. 독도는 무조건 한국 땅이에요.
안녕하세요, 민 부부입니다. 지금 여기는 울릉도예요. 울릉도에서의 두 번째 날입니다. 오늘 아침에는 독도로 가기로 했는데요. 예보상으로는 비 온다고 했는데 비는 안 와요. 근데 바람이 좀 세게 부네요. 어제 저녁에 삼겹살이 많아서 김치도 있고 해서 일단 비주얼은 그럴싸하죠? 맛있어야 될 텐데. 빨리 아침 먹읍시다. 맛있었지?
먹었죠.
내가 요리한 거야. 이거 멸치 많이 먹어야 돼요. 뼈 안 좋잖아요. 많이 먹어야 돼요. 이렇게까지 하면서 나 독도로 가야 돼? 솔직히 좀. 아, 예! 비 겁나 와! 비 겁나 와! 아! 아! 태극기 천 원 주고 샀어요. 이제 독도 가요. 신분증 꺼내요. 네 명이요. 비가 아직도 많이 와. 여기 내 자리예요, 여기. 우등석 좋은 자리로 했어. 밑에가 더 안 좋아요. 여기 배값은 한 사람당 칠만 사천삼백오십 원. 우등석이라서 좀 더 비싼 게 있긴 한데 생각보다 엄청 비쌉니다. 멀미약 지금 먹자.
먹어야 돼?
어, 혹시 모르니까 다 같이 먹자. 아버지도 하나 주고. 여기 베트남 대표로 한국 국기 들고 와요.
베트남 아니요, 북한.
<laughs> 안 돼요. 북한 사람 여기 오면 안 돼요.
아니, 북한 거 컸어요. 올림픽에서.
그때는 이거 이거 아, 그 국기가 아니라 나라 이름.
독도 갑니다. 한국에서 제일 동쪽에 있는 섬입니다. 독도는 한국에서 웃기다.
지금 독도가 웃겨? 독도가 우스워? 응? 오, 배 흔들려. 멀미 진짜 나겠다, 이 정도면.
선박 운항 도중 불편한 점이나 문의사항이 있으면 승무원이 선내를 순찰할 때.
안녕하세요.
예.
독도 가요.
와우, 멋있어요. 잊지 않도록 해주세요.
배가 엄청 흔들려서 놀이기구 타는 것 같아. 지금까지 배 탄 것 중에 이렇게 흔들리는 거 처음 타본다.
이거 안전한 거 맞아요?
안전하지. 지금까지 사고 한 번도 안 났어. 이렇게 파도 높아도. 오, 오. 멀미약 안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혹시 모르니까 멀미 봉투 챙겨놔야겠다. 갑자기 토할 수도 있으니까.
베트남에서 배 타도 이렇게 흔들리지 않아.
나도 처음이야, 이 정도 흔들리는 거.
거짓말하고?
안 했어. 인터넷도 안 됩니다. 공해상이라. 화장실 가는 거 겁나 힘들어. 오. 토하고 있어요. 괜찮아요? 등 두드려 줄까요?
승객 여러분, 여러분의 목적지 독도 도착 예정 시간은 열 시 오십 분.
만약 접안지 사정 및 기상 악화로 접안이 불가능할 경우 독도에 입도할 수 없습니다.
좀 있으면 도착한대요. 육지에 접안이 성공하기를. 아, 가는 게 힘들다. 도착했어요. 쓰레기 주세요. 제가 버릴게요. 괜찮아? 도착했어. 여기 섬이야. 근데 여기서 이십 분밖에 못 있어요.
미친!
왜 나한테 그래? 원래 그래. 여기 이십 분밖에 못 있어. 어, 저 여기 드론 날리는 거 승인 받았는데 날려도 돼요?
바람이 많이 불어가. 네, 승인을 받았으니까 날리셔도 되는데 하여튼 조심하셔야 돼요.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독도에 도착했습니다. 진짜 힘들게 왔는데 장난 아니네요. 어, 이거 선물 드리고 싶은데 어디로 두면 돼요? 아, 네. 베트남에서 갖고 온 커피 이곳 독도경비대 분들께 드리겠습니다. 독도경비대 위문품. 지금 처형이랑 와이프는 몸이 안 좋아서 배에서 아직 못 내리고 있는데, 아, 마음이 좋지 않네요. 괜찮아요? 서서 춤추는 거 찍어야 돼. 빨리 서서 찍는 거. 어, 강아지 가버렸어. 멍멍아, 가지마.
독도는 한국 땅이에요.
맞아요. 한국 땅이에요. 어, 방송국에서 오신 거예요? 빨리 가재. 가자. 어떻게 또 배 타야 돼. 또 멀미할 거야. 망했어. 어? 아빠 망했어. 못 가. 오, 장난 아니다.
놀이기구보다 더 무서워요. 기구보다 더 무섭다고.
오, 너무 짧아요. 사십 분은 있게 해줘야지.
오 분 아직 안 됐어요.
맞아요. 너무 짧아요. 이러면 안 돼요.
독도에서 가방을 분실하신 분은 매점으로 오셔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송국 왔는데 가방 뭐.
내일 한 시 삼십 분경에 사무실로 한 시 삼십 분 매표실이죠.
네, 알겠습니다. 고생 많았어요. 진짜 고생 많았어요. 독도 갔다가 사람 두 명 죽을 뻔했어요. 이거 삼십만 원 썼어. 여기 다 합쳐서. 그래도 섬이 이뻐서 다행이죠? 이쁜 사진도 많이 찍었고.
이쁜 사진 있어서 다행이에요.
없었으면 저 맞았죠? 처형한테 맞을 뻔했어요.
Horrible. Giống như là vừa đẻ xong như thế ăn cơm 애기.
아, 애기 낳을 뻔했어요.
준상한 것처럼.
아빠서 김미.
아니, 준상한 느낌처럼.
그러니까 독도에서 셋째 낳았어요. 여러분, 멀미하시는 분들은 독도 절대 가지 마세요. 죽다 살아납니다.
한국 사람도 여자분 많이 토했어요. 남편 계속 옆에 안아줬어. 진짜야.
맞아요.
응, 응, 응.
아까 일 층에 내려갔는데 그냥 길바닥에 누워서 자고 있었어. 사람들 다 이러고 토하고 막 이러고.
우산국 박물관. 갑자기 날씨가 맑아져서 우산국 박물관에서 모노레일을 타고 일몰 전망대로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른 세 명에 경로 우대자 한 명이요. 여섯 시 삼십 분까지 운행하네. 어른은 사천 원, 경로 우대자 이천 원. 여기가 여섯 시가 마지막 모노레일이고 여섯 시 이십오 분까지 정상에서 모노레일 타고 다시 내려가야 된다고 합니다. 정상에서 시간을 오래 머무르지 못하겠네요. 이거 잠옷 아니에요? 한국에서는 이러고 안 돌아다녀요. 구월 달에만 해가 지는 모습을 볼 수 있대요. 지금은 붉은 노을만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모노레일 오고 있어요.
울릉도 다 보이겠다.
네 명이요. 타자. 앉아요. 안 무서워요?
여섯 시 이십오 분에 내려옵니다.
여섯 시 조금 더 지났어. 사파에도 이거 있잖아.
사파도 있고 하롱도 있고 다낭도 있고.
네, 많아요. 베트남에도 많아요. 여기까지 걸어서 왔으려면 한 시간은 걸어야 될 것 같아. 아, 여기구나. 엄청 으리으리한 뭐 그런 건 줄 알았더니 그냥 정자 하나만 있고. 또 날씨가 흐려졌어. 아까 맑더니. 여기 날씨만 맑았으면 진짜 대박이었겠다. 여기 어때요?
예뻐요. 시원해요.
멋있죠? 이곳에 더 있고 싶었지만 모노레일 막차 시간이 되어서 빨리 사진만 찍고 내려갔습니다. 빨리 와요.
반 도착했습니다.
박물관은 시간이 늦어서 아쉽게 못 보고지만 이사부가 썼다는 신라 갑옷은 고증에 부합.
이거 뭐예요?
옛날에 전쟁할 때 머리에 썼던 거예요.
맛있어요.
울릉도 여행은 이곳으로 마치고 펜션으로 돌아가 저녁을 먹기로 하겠습니다.
네?
헬로우 부찌의 재료들을 갖고 왔어요. 울릉도에서 헬로우 부찌를 직접 요리해 보려고 합니다. 울릉도가 물가가 워낙 비싸기 때문에 웬만하시면 펜션 같은 데 잡고 직접 요리하시는 게 훨씬 저렴해요. 걸어서 좀 녹였어야 했는데 이러고 기다려? 먹을만하지? 응, 맛있어. 이거 많아서 내일 아침에 또 먹어요. 방금 숙소 바로 앞에 무지개가 떴습니다. 울릉도 무지개. 이제 보니까 쌍무지개예요. 처음 본다, 쌍무지개. 울릉도에 나타난 쌍무지개입니다. 여러분 멋있어요. 여러분도 이거 보시고 복 받으세요.